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주식대가 오서진 이사입니다. 자, 오늘 이번 시간 한국전력 가지고 와봤습니다. 자, 우리 한국전력 제가 이전부터 계속 영상을 올려드리고 있는 종목인데요. 이제 최근에 주가 흐름은 다소 루즈한 감이 없지 않아 큰 상황이지만 또 이제 주식시장과 비교했을 때는 비교적 상당히 좀 선방을 해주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우리 주식시장 일단은 이번 주에 주 초반부터 약세 흐름을 나타내다가 이제 금요일 같은 경우에는 급락세를 나타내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는데, 이제 최근에 반도체 쪽으로 전망이 조금씩 어두워지면서 삼성전자라든지 SK하이닉스의 투매가 발생을 하였고, 또 이제 그런 현상들이 우리 주식시장 전체에 좀 이렇게 영향을 미치고 있는 그런 상황이다라고 좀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 더해서 최근에 이제 미국 고용지표가 서프라이즈가 나왔었는데, 조기 테이퍼링에 대한 우려감, 그리고 이에 따른 원달러 환율 상승까지 좀 겹쳐지면서 사실 우리 시장은 썩 좋지만은 않은 그런 길을 걷고 있는 중이다라고 좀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 이달 잭슨홀 미팅을 앞두고 있는 이런 상황에서 잭슨홀 미팅 결과가 나오기 전까지는 지금과 같은 지수 변동성이 좀 나와줄 가능성은 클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는 상황이고, 뭐 아무튼 상방으로 좀 크게 돌릴 만한 재료는 현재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당분간은 개별주 장세가 이어질 가능성이 클 것으로 이렇게 전망이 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종목 선정에 대해서는 보다 심혈을 기울여야 하는 그런 상황에 위치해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마침 저희 주식대가에서는 이번 주에도 함께 하시는 회원님들에게 이렇게 수익을 안겨드렸는데, 자, 보시면 이렇게 크래프톤이라는 종목 저희가 추천을 드린 종목이죠. 8월 10일 이렇게 확인 가능하실 거고, 자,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이제 최근에 신규 상장한 종목인데 상장 첫날 추천을 드렸고요. 이제 상장 초기에 공모가를 하회하는 모습을 보여주었는데 아무래도 청약을 받으신 투자자분들보다 더 저렴하게 매수를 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졌기 때문에 scalping 관점으로 추천을 드려서 수익을 안겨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뭐 네페사크라는 종목을 보시면요. 이 종목 같은 경우에도 반도체 관련 종목인데, 자, 이 종목은 이제 주 초반에 그 이재용 부회장의 가석방 심사가 있기 직전에 추천을 드려가지고 가석방 심사 승인이 완료되고 다음날 슈팅이 날 때 바로 수익 청산을 완료했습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 종목 이렇게 보시면은 셀리드도 확인 가능하실 텐데, 자, 이 셀리드라는 종목은 이제 백신 관련 종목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최근에 이제 SK 바이오사이언스가 달려주면서 어느 정도 그 수급이 중소형 종목들까지도 이렇게 좀 분산이 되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관련해서 셀리드도 이렇게 추천을 드려가지고 수익을 안겨드렸고, 요 보시면은 요거는 이제 참여하신 분들 인증샷 보내주신 내역이다라고 좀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시장은 좀 어렵지만 일단 가는 종목들은 계속 간다는 점, 이 부분 좀 참고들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주식이라는 게 결과적으로 플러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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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면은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방향성은 이 두 가지밖에 없기 때문에 지금 현재 이쪽에 해당하시는 투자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뭐 지금의 방향대로 투자를 하시다가는 올해 하반기도 굉장히 좀 안 좋은 결과를 나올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저희 주식대가 도움도 한번 받아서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저희 주식대가 현재 하반기 특별 이벤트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자, 보시는 바와 같이 두 달에 50만원의 서비스를 도와드리고 있고, 저희 제휴증권사까지 같이 하시면 저희가 세 달의 기간을 무료로 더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한 달 서비스 요금은 약 10만원꼴로 이용이 가능하시다라고 좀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최근에 이제 제가 가입 상담을 하다 보니까 뭐 다른 쪽에 가입을 하셨는데 뭐 1년에 500, 1년에 700 이렇게 가입을 하셨다라는 분들 계시더라고요. 그런데 아무래도 이제 주식으로 좀 도움을 받고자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좀 어려워서 도움을 요청을 하시는 걸 거라고 좀 생각이 되는데 너무 부담되는 금액이 아닌가라고 좀 생각이 되고, 저희 주식대가 상대적으로 저렴한 비용으로 서비스를 도와드리면서 수익을 좀 많이 안겨드리고 있다는 점, 이 부분 좀 참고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관련해서 가입 문의는 아래 이 번호로 하셔가지고 성함 남겨주시면은 저희가 상담 도와드린 다음에 바로 다음 날부터 선별된 종목들 보내드리도록 하겠고요. 간혹 이제 유튜브만 시청하시고 중장기 투자 하시는 분들 많으신 것 같은데, 최근에 시장 참여자분들은 다들 아실 겁니다. 중장기 투자가 꼭 답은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단기 투자와 중장기 적절히 믹스된 포트를 가져가시는 게 중요한데, 일단은 뭐 유튜브만 본다라고 해서 단기적인 부분에 대해서 계속해서 피드백을 받을 수 있는 것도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을 참고했을 때 충분히 저렴한 금액으로 이용이 가능할 수 있으시니까 투자 어렵다 하시면은 이쪽으로 하루빨리 성함 남겨주셔가지고 도움 받으시면은 큰 도움 되실 거라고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번호 남겨주실 분들 남겨주시기 바라겠고요. 한국전력 본격적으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한국전력 실적이 나와 주었는데 실적을 잠시 체크를 해보자라고 한다면은 이렇게 확인 가능하실 겁니다. 자, 영업이익과 그 순이익 측면으로 봤을 때 이렇게 직전 연도 대비 그리고 전기 대비해서 큰 폭의 적자를 나타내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적자는 적자를 기록을 했다라고 좀 볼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아무래도 이제 지난 상반기부터 원재료 값이 좀 많이 올랐는데도 불구하고 연료비 연동제가 좀 미시행된 것이 좀 크게 작용을 했다라고 좀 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또 추가적으로 탈원전과 관련해서도 수익성에 좀 영향을 미쳤다라고 좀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게 2분기 실적인데 3분기 같은 경우에도 사실 실적 전망은 굉장히 어두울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요. 3분기 같은 경우에는 우리 한국전력의 최대 피크의 기간이라고 좀 볼 수가 있을 것 같은데, 그런데 이제 올해 같은 경우에는 전력 수요가 또 급증을 하면서 사실 지금 시점에서는 한국전력이 전력 수요가 급증을 한다라고 해도 수익성에는 그렇게 크게 좋아지는 측면이 없거든요. 왜냐하면 이제 앞에 말씀드렸던 전기요금이라든지 뭐 탈원전이라든지 이런 측면들이 있기 때문에 올해 3분기 같은 경우에도 실적은 다소 좋지 못할 것이다 라고 좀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한국전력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지금은 뭐 나올 수 있는 이슈들이 다 나온 상황이고, 좀 전에 보여드린 실적 같은 경우에도 이미 주가에는 다 반영이 되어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그렇기 때문에 좀 웬만한 악재가 나오지 않고서는 이렇게 주가가 뭐 밑으로 크게 밀리는 게 아니라 바닥을 잡아주고 다시 올리고 바닥을 잡아주고 다시 올리고 하는 흐름이 나와줄 수 있다라고 좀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그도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사실 이제 지난해 유동성 장세가 시작이 된 이후에 정말 많은 종목들이 급등세를 나타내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는데, 뭐 코스피 지수만 해도 지난해 3월달 대비해서 2배 이상의 상승세를 나타낸 상황인데, 뭐 우리 한국전력 같은 경우에는 지난해 대비해서 이제 2배도 못 미치는 그런 수준의 주가가 위치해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그러니까 단순 지수와 비슷하게 간다라고만 하더라도 요 위치에는 있어야 정상인데 시장과 비교해서도 상당히 좀 언더퍼폼된 측면이 큰 상황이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물론 그리고 이렇게 좀 어느 정도 지수와 괴리율이 발생한 이유에 대해서는 뭐 앞에 말씀드렸던 이제 연료 변동제라든지 탈원전이라든지 이런 측면들이 우리 한국전력의 주가를 눌렀다라고 좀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가는 크게 밀리지 않고 지금 저점을 계속 높여나가고 있는 이런 상황인데요. 자, 이렇게 악재가 계속 가득한데도 불구하고 저점을 높여나가는 원인은 바로 우리 한국전력의 가격적인 메리트에서 찾으시면 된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우리 한국전력 지금 현재 PBR은 0.23배를 나타내고 있는 이런 상황인데요. 자, 이 PBR이라는 게 어떤 거냐면은 지금 회사가 가지고 있는 순자본 대비 얼마나 비싸냐 혹은 얼마나 더 싸냐를 판단하는 지표다라고 좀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우리 한국전력의 PBR 0.23배, 그러니까 순자산 대비해서 이제 지금 현재 시가총액이 0.23배를 나타내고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그러니까 이 말은 무슨 의미냐면은 지금 순자산 대비해서 시가총액이 현재 77%가량 디스카운트가 되어 있다라고 좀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난해부터 유동성 장세를 맞아서 정말 많은 종목들이 급등세를 나타냈는데, 뭐 대표적으로 우리나라 시장이 아니라고 하더라도 뭐 미국 S&P 500에 편입되어 있는 종목들만 본다라고 하더라도 현재 PBR은 4.5배를 나타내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0.23배, 4.5배, 뭐 거의 value 측면으로 봤을 때 뭐 20배가량 차이가 나고 있는 이런 수치를 나타내고 있는데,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 시점에 한국전력 같은 경우에는 좋지 못한 실적을 달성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리고 현재 악재만 가득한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주가가 크게 밀리지 않고 바닥을 잡아주고 있는 것이다 라고 좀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러한 valuation이 하반기 때는 보다 매력적으로 작용을 할 수 있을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요. 아무래도 이제 최근에 테이퍼링과 관련된 우려감이 다시금 좀 커지고 있는 시점, 물론 테이퍼링이 당장 금리 인상으로 직결이 되는 부분이 아니긴 하지만 지금 현재 고value에 있는 종목들, 그러니까 앞에 말씀드렸듯이 이렇게 좀 고value를 나타내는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가격에 대한 부담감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유동성으로 많이 올랐기 때문에 또 유동성이 축소가 된다라는 이런 우려감이 작용을 한다라고 하면은 분명히 value에는 손상을 받을 수밖에 없다라고 좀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반면에 앞에도 말씀드렸겠지만 테이퍼링이라는 게 결과적으로 바로 금리 인상으로도 직결이 되는 측면은 또 아니기 때문에 시장에는 상당 부분 유동성이 유지될 가능성이 있고, 그런 상황에서 합리적인 대안으로 그동안 못 올랐던, 그러니까 저평가 종목인 한국전력은 얼마든지 추가적으로 부각을 받을 수 있을 것으로 이렇게 전망이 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올해 하반기 같은 경우에는 한국전력은 뭐 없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많이는 담지 마시고요. 일부는 꼭 포트에 담아가시면 좋을 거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우리 한국전력의 PBR 0.23배가 현재 기타 다른 종목들과 비교했을 때 낮은 수치이기도 하지만 우리 한국전력의 역사적 PBR을 본다라고 하더라도 역사상 가장 낮은 수치에 현재 위치해 있는 그런 상황이기도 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 한국전력이 물론 지금 현재 뭐 불확실적인 측면이 많고 또 정부의 규제도 많이 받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뭐 PBR이 1배까지 가기에는 사실은 좀 제한적일 수 있긴 하지만 우리 한국전력이 본격적으로 탄력을 받기 시작하면은 우리 한국전력의 불확실성 요인들이 그래도 하나둘 좀 해소가 되기 시작한다라고 하면은 0.5배까지는 충분히 노려볼 수 있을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는 상황이고, 그렇게 된다고 했을 때 지금 주가가 24,700원인데 나중에 뭐 5만원까지도 노려볼 수 있는 그런 측면이 있기 때문에 얼마든지 우리 한국전력은 좀 긍정적으로 바라볼 수가 있을 것 같고, 또 이러한 이유들, 그러니까 이제 주식을 매매하시면서 가장 중요한 게 이제 손익비를 고려를 하고 접근을 해야 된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요 손익비라는 거는 내가 가져갈 수 있는 리스크 대비 기대할 수 있는 이익이 얼마나 크냐를 뜻하는데, 우리 한국전력 지금 가격적으로 뭐 주가도 지금 바닥을 잘 잡아주고 있지만 추가적으로 급락을 할 만한 이유는 크게 찾아볼 수 없는 그런 종목이기 때문에 밑으로는 리스크를 좀 짧게 가져가면서 위로는 수익을 극대화해 나갈 수 있는 종목이 바로 우리 한국전력이 될 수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주가 차트 역시 저는 나쁘지 않은 흐름을 나타내고 있다라고 좀 생각이 되는데요. 일단은 주가를 보시면은 밑에 저점을 계속 올리고 있는 이런 모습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올리고 있는 이런 모습이 나와주고 있죠. 이 말은 즉 주가가 빠질만 하면은 저가 매수세가 붙어주고 붙어주고 붙어주면서 올리는 것이다 라고 좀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특히나 이제 박스권도 한 단계씩 올려나가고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보시면은 요때 박스권을 돌파해주면서 이후에 요 구간에서 지지력을 나타내는 모습을 보이고 있고, 또 요때 박스권을 돌파해주면서 또 요 가격권 부근에서 지지력을 나타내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상단으로도 저항 라인을 이렇게 그어서 보자라고 한다면은 우리 한국전력 같은 경우에는 현재 삼각 패턴에 위치해 있는 그런 상황인데, 일단은 8월 달까지는 어느 정도 요 안에서의 움직임을 나타낼 수 있지만 이후에는 한쪽으로 강하게 방향성을 쏴줄 수가 있거든요. 그런데 이제 아무래도 최근에 야권의 대선 주자들이 탈원전과 관련해서 반대의 목소리를 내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 일단은 지금 그런 측면들을 고려했을 때 우리 한국전력 같은 경우에는 요 삼각 패턴에 수렴을 한 이후에 상방으로의 움직임은 얼마든지 한번 기대를 해볼 수 있지 않을까라고 좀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 한국전력 지금 현 시점 철저하게 buy and holding 관점을 유지해야 하는 그런 시점이라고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고, 뭐 월봉상으로 봤을 때도 흐름은 나쁘진 않아요. 보시면은 그동안 몇 년간은 계속해서 부진한 모습을 보여주었지만 사실은 지금 최근에 추세 전환에 대한 시그널도 한번 나온 상황이고, 자, 그리고 월봉상의 5월 이평선 위로도 지금 현재 올라타고 있는 이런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자, 그렇기 때문에 뭐 단기간 그렇게 강하진 않는다라고 하더라도 얼마든지 안정적으로 가져갈 수 있는 종목이라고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뭐 한국전력을 가지고 계시지 않으신 투자자분들 같은 경우에도 좀 관심을 가져보시면 좋을 것이라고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번 시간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도록 할 텐데요. 이제 모처럼 한국전력을 가지고 와봤는데 사실은 투자에 대한 관점이 과거와 많이 달라진 건 없습니다. 뭐 주가 흐름 역시 뭐 크게 크게 움직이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이제 오늘 같은 경우에는 중간에 한번 피드백을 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좀 설명을 드려봤으니까 이제 보유 중이신 분들 참고들 해주시기 바라겠고, 이제 한국전력 지금은 현재는 크게 문제는 없는 그런 상황이니까요. 좀 진득하게 가져가시면 분명히 좋은 결과 얻어갈 수 있으실 거라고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난 시간에 제가 그 영상에서 이제 명신산업이라는 종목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렸었는데, 명신산업 이제 이때부터 계속 영상 올려드렸습니다. 그런데 최근에 주가 흐름이 상당히 좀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죠. 그래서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일단 목표 주가 4만원 정도 잡아보시자라고 말씀드렸는데 뭐 충분히 달성 가능할 것으로 생각이 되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 이제 유튜브 안에서 종목을 추천을 드리기에 아무래도 기존의 VIP 서버를 저희가 운영을 하고 있는 만큼 어느 정도 좀 제한이 있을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 좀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저희 주식대가로 문의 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올해 같은 경우에는 저희 주식대가와 함께 하시는 투자자분들에게 적지 않은 수익을 안겨드리면서 뭐 원금 회복도 시켜드렸고 그 이상의 수익도 안겨드렸는데, 뭐 대표적으로 유바이오로직스 이런 종목들 저희 주식대가 회원님들 요 기간 동안 전부 다 사셨던 그런 종목이기도 합니다. 뭐 이후에 주가가 17,000원 구간부터 61,500원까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저희 주식대가에서 이제 요날 다 매도를 했었고 당시에 참여하셨던 분들의 인증사진을 좀 잠시 보여드리자면요. 자, 이렇게 확인할 수 있으실 겁니다. 유바이오로직스 140% 수익 나신 분도 계시고 116% 수익, 105% 수익, 115% 수익, 126% 수익, 자, 123% 수익, 137% 수익 이렇게 뭐 적지 않게끔 많은 수익을 가져가셨죠. 자, 그리고 이분들 같은 경우에도 보시면 138%, 125%, 115%, 뭐 81%, 112%, 그리고 166%, 138% 이렇게 또 확인이 가능하실 겁니다. 자, 이렇게 저희 주식대가 이용하시면서 몇백에서 몇천 그리고 몇억까지도 벌어가시는 분들 많으시거든요. 그런데 저희 주식대가 한 달 서비스 요금 10만원이다. 너무 저렴한 금액이다. 그리고 최근에 이제 주식하시면서 불필요하게 손실 보시는 분들 분명히 많으실 거라고 좀 생각이 드는데, 불필요하게 손실 보시면서 몇십, 몇백, 몇천 이렇게 누적 손실 보지 마시고 안 된다 하시면 한번 도움 받아서 진행을 한번 해보시길 바라겠고요. 그만큼 정말 저렴한 금액으로 합리적인 금액으로 서비스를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한번 해보시면서 요 회원님들처럼 수익도 내보시고 인증샷도 보내주시고 또 도움 많이 되신다 하시면 또 연장해서 이용해보시고 이런 식으로들 한번 이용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관련해서 가입 상담 문의는 아래 번호로 하셔서 성함 남겨주시면 저희가 상담 도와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가격 너무 저렴하고 수익도 1년에 700, 800 이렇게 하는 것보다 훨씬 더 많이 내드릴 자신 있으니까요. 하루라도 빨리 오시는 길이 돈 버시는 길이다 라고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번 시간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도록 할 텐데요.
일단 한국전력 같은 경우에는 지금 당장 주가는 누주하지만 이후에는 점진적인 상승은 꼭 나와줄 종목이다 라고 좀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다만 좀 너무 많은 비중을 담아가시기에는 앞으로도 좀 누주할 수 있는 측면이 크거든요. 예를 들어서 이제 은행주들 같은 경우에도 정말 실적이 좋아졌음에도 불구하고 재평가를 받지 못하는 이유가 정부의 규제를 받고 있기 때문이라고 좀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우리 한국전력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정부의 규제를 받고 있기 때문에 주가가 할인이 되고 있는 것이고, 뭐 이와 관련해서 이후에 정책 폐기에 대한 기대감이라든지 이런 게 나와줄 수 있긴 하겠지만 우리가 기대하는 것보다 사실 너무 크게는 또 노리긴 좀 힘들 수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한국전력은 욕심만 안 부린다라고 하면은 적당히 좀 먹을 수 있는 종목, 그리고 좀 안정적인 종목이라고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고, 이후에도 이제 한국전력 가지고 또 인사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저희 주식대가 영상 시청하실 분들은 구독 버튼 눌러주셨다가 이후에 영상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